탐구학습, 발견학습이에요. 자, 탐구학습, 발견학습 다 됩니다. 자, 왜냐하면 요게 이제 선생님들께서 좀 어렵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 것은, 자, 이게 이제 탐구학습, 발견학습 얘기를 하고 있는 건데, 탐구학습은 듀이하고 어, 브루너가 다 얘기했어요. 듀이하고 브루너가 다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발견학습. 발견학습은 브루너가 얘기한 거예요. 브루너가 얘기했고요. 그리고 이제 듀이는 어, 문제 해결력을 중요하게 생각했죠. 현실에서의 문제 해결력. 브루너는 지식의 구조를 여기다 쓸까요? 자, 여기서는 어, 뭘 발견하는 거냐 하면 지식의 구조. 지식의 구조를 중요하게 생각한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이게 막 섞여 있으니까 이 뭐지 막 헷갈리시는 거예요. 자, 브루너는 어떤 사람이죠? 학문 중심 교육과정 얘기했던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나선형 계열화 얘기한 거죠. 나선형 계열화인데 이제 요, 요, 요 중심이 되는 거, 요게 이제 지식의 구조예요. 지식의 구조를 점점 확장시켜 나가는 거거든요. 자, 여기 듀이는 뭐냐 하면은 중핵 교육과정, 경험 중심 교육과정, 중핵 교육과정 얘기를 했거든요. 요 코어, 중핵을 중심으로 경험을 계속 이렇게 동심원적으로 확장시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생각이 확장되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어, 탐구학습의 방법을 쓰는 거예요. 선생님이 너 이거 해, 저거 해, 막 이렇게 가르쳐 주는 게 아니라 애가 직접 탐구하는 거예요. 그런데 듀이는 생활 중심으로, 경험 중심으로 생각을 넓혀갈 수 있게 탐구하는 거예요. 브루너는 이런 탐구학습이 아니에요. 얘는 뭐냐면 지식을 발견하기 위해서, 예를 들면 수학 공식을 발견한다던가 뭐 이렇게 학문적이에요. 주제가 학문적이에요. 브루너는. 왜냐하면 지식의 구조를 배워야 되니까. 그죠? 지식의 구조라고 하는 것은 그 학문에서 중요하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개념들이거든요. 그래서 요건 굉장히 학문적이에요. 그래서 요 학문에 이르도록 하는 방법으로 탐구학습 방법을 쓰는 거예요. 지가 탐구하는 거예요. 누가 가르쳐주고 막 누가 막 이렇게 누가 막 이렇게 막 푸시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탐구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탐구학습의 방법을 쓰긴 하지만 이거는 뭐냐면 절차나 이런 건 비슷해요. 듀이나 브루너가 얘기했던 게 비슷한데 탐구 스스로 막 탐구하는 거거든요. 탐구학습에서 핵심은 애 스스로 탐구하는 거예요. 애 스스로. 그래서 이게 이제 막 행동주의식으로 막 칭찬해주고 상 주고 벌 주고 이래가지고 탐구하는 게 아니고 이 자체가 너무 재밌으니까 탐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생활 중심으로, 경험 중심으로 탐구하면 문제 해결력이 확장돼요. 온갖 있는 지식 다 동원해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영어 몰라도요. 영어 잘 몰라도 미국 가서 충분히 물건 구매하고 여행할 수 있어요. 손짓 발짓 다 하고 아는 단어 막 나열하면 돼요. 문제 해결력이 막 생기는 거예요. 실제 경험을 통해서. 그렇죠? 자, 문제 해결력을 이제 터득하는 거예요. 얘는 문제만 해결하면 되지, 영어 못해도. 그렇죠? 자, 그래서 문제 해결력을 경험 중심으로 배우는 거고, 브루너는 얘가 발견학습에 이르기 위해서 뭘 발견하는 거냐면 지식의 구조를 발견하는 거거든요. 이 발견학습에 이르기 위해서 탐구학습 방법을 쓰는 거예요. 사실 브루너는 이거보단 요걸 얘기했어요. 그래서 어, 요거를 두 개를 같이 엮어가지고 보통 우리 어, 사회 자연탐구, 과학에서는 발견탐구학습 요렇게도 이야기하고 발견학습이라고도 하고 탐구학습이라고도 이야기를 합니다. 대체로 우리 그 사회관계 영역에서 탐구학습이라고 하면 듀이고요. 듀이적인 것이고, 자연탐구, 과학에서 탐구학습이라고 하면 보통 브루너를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이해 가십니까? 그렇죠? 자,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어, 지금 여기 단어들이 온갖 걸 다 써놨어요. 스스로, 유아들 스스로 발견한다고 하고 있죠. 유아들 스스로 발견하고 탐색하고 문제 해결력도 증진시키고, 자, 그리고 확산적인 질문 이런 것들을 하면서 애들이 스스로 과학기술, 과정기술을 향상시킬 수 있도록 질문도 해주고 기다려줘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자, 요거는 이제 발견학습, 탐구학습 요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발견학습, 탐구학습. 유아 스스로 뭔가를 막 발견해낼 수 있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요거를 위해서 교사가 해야 될 그런 상호작용의 방식을 여기 써놓은 거예요. 요거 중에서 이제 답을 쓰시면 됩니다. 자, 상호작용하는 방식 보시면은 어, 너무 보상을 자주 해주지 말고 얘가 뭔가 지식을 발견할 수 있는 질문을 해주고 뭐 효과적으로 발견할 수 있도록 해주고 학문 자체에 흥미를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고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한 것입니다.